할렐루야. 오늘은 학개 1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빌론 포로 생활을 끝내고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감격 가운데 성전 건축을 시작했지만 방해와 현실의 벽 앞에 좌절하고 하나님의 성전은 16년 동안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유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드릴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릴 시간, 하나님 앞에 세워야 할 영적 성전이 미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평소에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백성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미루면서 자신의 일은 부지런히 챙겼기 때문입니다. 잘 꾸며진 자기 집은 지어놓고 성전은 황폐하게 방치했습니다. 겉으로는 여건이 안 좋아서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가 있어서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셨습니다. 인생의 모든 수고가 헛되게 느껴지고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지속되는 이유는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보다 우리 자신의 안락함과 만족을 먼저 추구하게 되면 모든 수고는 구멍 뚫린 전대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조건으로 시작해야 한다. 솔로몬 때처럼 백향목이나 화려한 재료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의 회개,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며 영광이 되는 헌신이 됩니다. 은혜의 통로가 막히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메마르고 맙니다. 이슬은 새벽의 은혜입니다. 산물은 하루의 열매입니다. 그 모든 흐름이 끊긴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해졌기 때문입니다. 삶의 공급이 막힌 이유를 재정 때문도 시간 때문도 아닌 우선순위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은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감동시키길 소망합니다. 성전을 다시 짓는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재정도 아니고 재료도 아니고 인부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회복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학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지 23일 만에 성전 건축이 재개됩니다. 4년의 건축이 23일의 준비로 시작된 것처럼 우리의 작은 결단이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통해 우리 삶의 성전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원하시는 성전을 다시 세울 때입니다. 말씀에 반응하여 우선순위를 회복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이슬을 내리시고 산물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의 성전을 바로 세워 믿음으로 세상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삶 속에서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와 의가 될 수 있도록, 미뤄두었던 순종의 자리, 회개의 자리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성전된 우리의 삶이 거룩과 구별됨으로 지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렸던 우선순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졌을 때 우리가 먼저 돌이키는 자가 되게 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다시 성령의 감동이 임하게 하시고 작은 결단이 하나님의 큰 역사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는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세상을 압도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